이용자-플랫폼 상생의 생태계 조성과 이용자 보호에 적극 나서라. 유튜브는 수많은 사람들이 창작과 표현의 자유를 누리게 했지만 동시에 혐오 차별, 허위, 불법 등의 유해 콘텐츠 유통의 온상이 되고 있다. 이는 끊임없이 논란을 일으킬 것이며 이용자 신뢰를 떨어뜨려 유튜브 스스로도 손해가 된다. 유튜브와 구글은 이용자 신뢰 확보를 위해 이용자-플랫폼 상생의 생태계 조성과 이용자 보호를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정책을 마련하라.
하나, 알고리즘 설명에 대한 책임을 다하라. 정보 편식과 편향적 시각을 낳고 있는 유튜브 알고리즘 문제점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용자가 원하는 맞춤형 정보를 제공한다는 명분을 내걸고 시행 중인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은 오히려 이용자들을 편향적이고 제한된 정보 안에 가두는 현상을 강화하고 있다. 유튜브 이용자들은 알고리즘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는지 설명을 요구할 권리가 있다. 유튜브는 알고리즘 기준을 설명하고 문제점이 발생하면 적극 개선하라.
하나, 대안적 자율규제 원칙을 확립하라. 유튜브의 혐오, 차별, 허위, 불법 등 유해 콘텐츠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은 현재로선 자율규제가 유일하다. 법적 규제는 현실적으로 실현되기 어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유튜브의 자율규제 시스템은 자체 규정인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심의에 머물고 있으며 이마저도 제대로 실행되고 있지 않다.